차 바닥에 뭔가가 막 끌리는 소리가 나요. 들리세요? 아, 바닥에 왜 그런지 소리 좀, 뭐 바닥 좀 한번 보고 올게요. 어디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야 이거? 야, 뭐야 이거. <laughs> 차가 완전 씹창이 났네. <laughs> 아씨, 아 대충 이렇게 껴야겠다. 어떡하냐 이거. 아 뭐야, <laughs> 진짜 너무 없어 보인다 이거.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씨, 진짜 없이 산다, 없이 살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견지낚시 총각 I say 렁크, you say 트렁크, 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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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지랄한다, 지랄해 아주.
트렁크, 트렁크.
지금 새벽 다섯 시 정도 됐는데 이따가 한 열두 시쯤에 사실 안성에 좌대낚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또 저 견지낚시 하는 거 보고 싶으실 것 같아가지고 조금 이따 안성 가야 되는데 근처가 어딘가를 찾아봤더니 충주 쪽이 그나마 제일 가깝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남한강으로 나왔고요. 남한강이 아직 조금 시즌이 이른데 이제 나올 때가 됐는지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내 나이가 어때서. 저기 이따가 안성 가기 전에 딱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네요. 아, 이거 깻목을 안 부셔왔는데 망치가 없네 이거. 아씨, 아씨, 아, 좀 뿌개졌나? 오, 많이 뿌개졌네. 아, 여기는 강천여울입니다. 강천여울이 작년에 한 가을쯤에 와봤었는데 아, 물이 조금 많네요. 지금 새벽 한 다섯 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조용합니다. 오랜만에 남한강 오니까 또 되게 설레이네요. 오늘 목표는 이따가 가기 전까지 한 마리만 잡자 이겁니다. 네. 오늘 추는 그냥 이 정도 끼겠습니다. 아, 카메라가 삐뚤어졌네. 아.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염색했어요. 빨간색, 조금, 아니, 붉은색, 아, 와인색, 와인색으로 했습니다. 여기 수온이 손을 넣어보니까 그렇게 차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요? 여기 강천여울 포인트 보시면은 이제 물살이 가생이에서 이렇게 강심 쪽으로 흘러 들어가잖아요. 요런 포인트가 아주 좋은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입질이 없네요. <laughs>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아, 속상하네. 물살만 좋으면 뭐해. 청태가 조금, 조금 있네요, 청태가. 예. 아, 안 나온다, 안 나와. 아, 진짜 입질도 없네요. 추를 뭐 가볍게도 해보고 무겁게도 해보고 짧게 흘려보고 길게 흘려보고 미끼 바꿔보고 뭘 해도 <laughs> 소용이 없습니다. 입질이 없네요. 아, 저 진짜 오늘 여기 오려고 진짜 <laughs> 새벽 세 시에 일어났어요. 새벽 세 시에 출발했는데, 아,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먼 길 달려왔는데 꽝 치면은 진짜 속상하거든요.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아, 여러분, 여기는 남한강 강천여울입니다. 낚시하다가 잠깐 쉬고 있어요. 한 1시간 흘려봤거든요. 아, 입질도 없어요. 아, 어떻게 이러냐 참. 아직 일러요, 남한강이. 지금 이제 안성 저기 낚시터로 넘어가야 되는데 한 시간이 한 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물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여러분, 잠시 쉬고 왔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한 마리라도 잡아야죠. 예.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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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와라. 이거 오랜만에 불러보네요. 진짜 간절합니다. 예. 제발 나와라, 나와라 이제.
제발 나와라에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건너편 정산리 쪽에 조사님들이 오신 것 같습니다. 근데 아, 멀어가지고 인사드리기도 애매하고 씨. 보여야지 뭐. 어, 드디어 아,
바늘을 콱 물고 가만히 있길래 처음에는 별거 아닌 놈인 줄 알았습니다.
아, 드디어 물었습니다. 아.
아, 여기.
잠시 후 견지대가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와, 뭐야. 완전 따발총이요.
줄이 정말 순식간에 풀려나갔습니다.
혹시 아닌가? 아, 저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진짜 확 물었어요, 확. 어, 이거 잠깐만. 줄 풀리는 게 혹시 맞나? 아, 남한강 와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감이 떨어져가지고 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진짜 큰일 나겠네.
잘 풀려나가던 줄이 갑자기 제동이 걸렸습니다. 이대로 가면 줄이 끊어질 텐데요. 반사적으로 몸이 앞으로 튕겨나갑니다. 아, 결국 줄이 끊어졌습니다.
아, 와, 줄이, 줄이 끊어져 버렸어요. 아, 뭐지? 아, 너무 아쉬운 게 뭐냐면요, 힘이 너무 세가지고 따다다닥 막 풀고 나갔잖아요. 근데 여기서 줄이 이렇게 좀 잘 안 감겨 있던 거죠. 그래가지고 걸려가지고 줄이 풀어져야 되는데 안 풀어지고 계속 버티니까 여기서는 세게 당기고 그래가지고 결국 그냥 끊어져 버렸습니다, 바늘이. 아, 너무 아깝네요. 아, 그냥 밖으로 나갔어야 되는데 괜히 버티다가, 아, 너무 아쉽다. 계속 생각나네. 아, 아, 그냥 걸었을 때 밖으로 나갔어야 되는데. 아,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이제 안성으로 넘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아유, 여기 오랜만에 남한강 강천여울 와가지고 낚시해봤는데요. 아, 아까 놓친 게 자꾸 생각이 나네요. 아, 판단 미스였어요. 예, 빨리 밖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저 또 이제 안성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안성 넘어가서 오늘 좌대 낚시 할 거거든요. 아까 고기 못 잡은 거 좌대 낚시 가서 만회하겠습니다. 일 편은 여기서 마치고, 예, 이 편 좌대 낚시 기대해 주세요. 이따가 뵙겠습니다. 아, 아니, 아, 아니 그걸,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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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